네. 네, 무대 위로 마크되어 있는 곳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진 촬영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예, 정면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측으로 시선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좌측으로도 예, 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네, 저, 네, 하트 그것도 예, 대무가 팀에 보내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보지 감사하고 저희 대무가 팀에게 응원의 멘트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어, 박성웅 선배님 초대로 오게 됐고요. 아, 또 그리고 정경호 형님도 예, 영화에 나온다고 해서 예, 오늘 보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경호 형은 막상 오늘 못 오신다고 <laughs> 얘기가 들어서 아무튼 오늘 대무가 영화 너무 기대되고요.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대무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